오케이. 자, 지금부터 형님들 면접 시작할게요. 형님, 디코 아이디 줘봐. 아, 디코 주소.
어.
지훈님 안녕하세요.
아, 아, 안녕하세요, 기자님.
네, 본인 스펙 좀 얘기해주세요.
아, 근데 아직 그 저 질문이 있어서 들어왔거든요.
예, 예, 예.
이게 제가 지금 현재는 돈이 없는데 제가 지금 노가다를 갔다가 오면은 될 것 같거든요. 이게 그리고 아니 제가 지금 제 사실 그 기자님 때문에 저거 브이포 지금 몽환의 숲에서 지금 헤매고 있어요.
<laughs> 아, 예. 저 때문에 브이포 시작하셨어요?
예, 지금 무과금으로 시- 지금 십이만이고요.
아, 레벨 몇인데요? 네.
전투력 레벨 육십칠인데 저번에 비테 비테네 공원에서 광 캐고 있었는데 K 케이에스에스가 저기 막 그 붙잡고 있더라고요, 보니까.
네. 아, 네네네.
아, 근데 제가 지금 너무 하고 싶은데 그 돈이 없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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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가지고 저기 괜찮으면 저기 용인 저기 안전 그 노가다도 그 교육 인- 인수증인가 그거를 받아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네네네.
그래가지고 그거 빨리 받고 그다음에 저기 한 달 정도 갔다 오면은 될 것 같은데 혹시 괜찮으면 그때 받아주실 수 있나요?
네네네.
아, 이게 재밌게 하면 되는 거잖아요.
예, 예, 예.
말만 좀 재밌게 하고 제가 또 그런 쪽에선 또 일가견이 있거든요.
네.
제가 사실 또 이런 말하기 좀 그렇긴 한데 제가 사실 베트남에서 가이드를 좀 하고 왔거든요.
네. 아, 아, 아.
그래서 또 입담은 또 끝내주니까.
아, 근데 죄송한데, 들어오실 거면 지금 들어오는 게 사실 좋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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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하세요.
그 이수증 두 시간이면 받아요.
아니, 돈이 없는데, 돈이 없는데 어떻게 해요?
그 이수증 빨리 받고 내일 하루 나가서 노가다 뛰고 일당 십삼만 원 받아서 캐릭 사서 오십시오.
아, 네.
아니, 돈이 왜 하나도 없어요?
아, 제가 얼- 시- 통장에 십만 원이 있었는데, 어, 어제 무뼈 닭발 세트 먹고 나서 지금 얼마 안 남았거든요, 지금. 아, 너무 배고파가지고 밥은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laughs> 잠시만, 자자자자, 도구, 네, 형님.
아,
야, 방금 걔 전화 오네.
네.
담보 있냐 물어봐.
다, <laughs>
확실한 거 형 잡아줄 테니까 돈 없어도 담보만 있으면은 형이
아, 지훈, 지훈님.
네네네.
전주해줄게.
담보 잡을 거 있나요?
아, 제, 제가 근데 또 어중간하게 좀 잘 사는 집안이어서, 그 아버, 아버지가 제 명의로 사업을 하고 있거든요.
어, 집 잘 산다고요? 어떤 사업이요?
그 이제 도매업을 하시는데, 이제 그 저한테는 돈 한 푼도 안, 안 주시고 저기 만 저기 베트남에서 그 바카라 좀 하시거든요, 아버지가.
네. 아니, 아버지가 잘 사신다는데요?
근데 돈 저한테 돈을 안 줘요.
아니, 그런 거 말고.
중요한 건.
아니, 그러니까 담보 잡을 거 있어요. 뭐 물건이나 이런 거.
아, 아 씨발 어떻게 인생을 이렇게 살았지?
예, 형님.
아, 족같네 진짜. 아, 기,
아니, 아니, 하나도 없다고? 담보 잡을게?
진짜 오해하지 마세요, 기뉴다님.
예.
기뉴다님이랑 동갑이에요.
와, 인생 진짜 개엿같이 살았네, 얘.
와, 씨발.
<laughs> 아이, 너, 아니, 너 스마트, 너, 너, 너 스마트폰 못 쓰는데.
아, 씨발, 어제 닭발 먹었으면 안 됐는데, 씨발, 닭발을 먹어가지고, 씨발. 노트 팔.
와, 얘. 근데 내가 볼 때 친구야, 너 그냥, 내가 볼 때 지금 그냥 돈 벌러 가는 게 맞다.
유다.
어.
아, 어떻게 좀 안 되겠냐? 이거 한 달 정도만 기다려주면 안 돼?
아니, 어떻게 안 돼, 미친년아.
아, 내, 아니, 내가 어떻게, 어떻게든 지금 캐릭 사가지고, 아, 지금 한번 해보고 싶은데, 진짜로.
아니, 그니까, 빨리, 너,
아니면은, 저거, 너, 그, 브이포 케이에스에스만이라도 좀 이렇게 어떻게 안 될까?
아니, 십이만 원으로 거길 어떻게 돌아, 미친놈.
아, 족같네. 몽환의 숲에서 씨발 헤매고 있네.
야, 케이에스에스도 그 카셀사에서는 일군 길드인데 어떻게 들어와.
아. 그냥 애, 이야기만 하면 안 돼? 거기서? 나.
아니, 너 그냥 내가 볼 때 빨리 일하고 캐릭 사서 들어와. 그게 맞지.
아, 그럼 나 그럼 여기 디코에 잠깐 있을까? 그러면은?
아니. 아, 그래, 좀 편하게 있어. 일단 우카는 형님 어서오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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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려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오, 잘 들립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어, 잠시만. 아니, 우카는 형님 목소리 들어보니까 비제이인데?
네?
형이 비제이잖아요.
아, 근데 저 리니지 방송은 안 할 거예요.
아, 그냥 끄고 게임 하시려고.
예, 어, 잠시만요. 울려가지고, 이거, 잠시만요.
네.
예, 예, 예.
이 형님 그거잖아.
이제, 됐-
그, 그 거폭이랑 호용호재 하시는 형님이잖아.
아, 포기 요새 연락 안 되던데요. 예, 요즘 유튜브 잘 돼가지고, 얼마 전에 세무사 아는 사람 연락처 좀 알려주라고 했는데, 일십이던데? 예. 유튜브 잘 되는 애들은 좀 걸러야 될 것 같아요. 예. 저 아프리카 몰빵입니다.
형님, 저도 아프리카만 잘 됩니다. 아프리카만.
네.
형님, 일단 첫 번째 질문입니다.
네네.
캐릭 있으세요?
네. 아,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확실히 얘기해 줄 수 있는 부분, 아, 있는 점이, <clears throat> 일단 캐릭은 없습니다.
예.
캐릭은 없는데, 제, 저도 지금 비제이를 하고 있고, 지금 와이프 결혼을 했다 보니까 와이프가 돈 관리를 하거든요.
<laughs> 네, 형님. 예, 예, 형님.
그래서 지금 아프리카 하시니까는 아프리카 구독비 아시죠?
예, 구독비 알죠, 형님?
예, 지금 제가 아프리카 구독비가 지금 사백칠십만 원 꼼쳐놨거든요.
와, 나이스!
예, 그래서 지금 이 사백칠십만 원을 좀, 예, 바츠팔 캐릭 구하는 데 한번 투자를 한번 해보려고.
아, 그러면 방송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저랑 진짜 게임하고 싶어서 오시는 거예요?
예. 예, 저는 리니지 투엠 방송은 안 킬 거예요.
오.
예.
왜냐면 이 형이 그냥 그걸로 본방송이 너무 잘 돼.
그 부분에서 이 형님 일 등일 거 무조건?
아, 아, 그건 아니고요. 예.
아, 형님 일 등이잖아요.
예, 그거는 맞는데 좀 너무, 예. 예. 이게 하도 제가 시상식에 가면은, 예, 멘트를 치면은 전부 다 토토충, 토토충 이래가지고, 예.
예. 아, 아닙니다, 형님. 분석이죠.
예, 토토는 맞는데 충은 아니거든요. 예, 무슨 저를 버러지로 만들어가지고 제가 상처를 받아서, 예.
아니, 합법 토토 얘기하는 거야, 합법 토토.
예, 합법, 합법적인 케이토토, 예, 맞습니다.
그래.
예, 근데 제가 방송하고 나서 삼 년째 지금 버러지로 지내가지고,
형, 형님, 그러면 사백 정도 캐릭 사서 들어오시는 거예요?
네. <laughs> 일단 이거 지금 돈은 사백 정확하게 칠십 몇만 원 있는데, 이게 출금하는 게 조금, 예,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가지고, 이게 제, <laughs> 제, 제 명의가 지금 와이프가 다 이거 관리를 해서 지금 일단 매니저들하고 좀 의논을 해봐야 될 것 같거든요.
네. <laughs>
예, 매니저들한테 월급을 주고 있는데, 일단 매니저들한테 사백칠십을 좀, 예, 제가 빌리고, <laughs> 그거를, 예.
아, 진짜. 그렇죠. 그건 확실히 들어온 돈이니까.
네, 일단 돈은 확실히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빼는 게 좀,
제가 알기로 그게 십 일에서 십오 일 사이로 출금할 수 있고 매달 말일 목요일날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형님.
매주 출금이 가능하죠, 구독비는.
아, 구독비는 매주 출금이 가능해요, 형님.
예, 매주 출금이 가능합니다.
어, 아, 그 유튜브랑 다르구나.
예, 그리고 지금 구독자가 천 명이라서 지금 한 달에 그 구독비 계속 현질을 할 수 있거든요, 꾸준히.
네. 오, 맞네.
예.
아, 형, 구독자 천 명이면 구독비가 얼마예요?
이번에 대표님이 이, 인당 이천사백 원으로 올려주셔가지고 한 달에 한 이백사십 정도는 들어올 것 같습니다.
예. 와.
예, 그래서 한 달에 이백사십 정도는 현질을 할 수가 있거든요. 예, 많이는 못하지만.
그럼 형님, 그 뭐냐, 그 뭐냐, 그러면 그거 하죠, 형님.
네.
그 캐릭 구매하시고 바로 형님은 들어오시는 걸로 하죠.
네네. 그러면 일단 며칠만 좀 시간을 주십시오. 이거 와이프, 제가 갑자기 기뉴다님하고 같이 한다고는 저는 마음을 가지고 있거든요.
네네, 형님.
근데 제가 그 뒤로 오늘 이후로 디스코드가 연락이 안 되면은 이거 와이프한테 걸려가지고 제가 못할 수도 있으니까 그 점은 좀,
네. 아, 이해했으면 이해했으면 저 충분히 그런 건 이해합니다, 형님.
예, 갑자기 제가 연락이 끊길 수가 있습니다.
네네네. 그러면 형님, 일단은 그 뭐냐, 그, 그, 뭐 잘 안 들키게 진행해 보시고, 잘 안 들키고 진행되면 와가지고 저랑 같이 하시는 걸로 하죠.
예, 그, 예. 네. <laughs> 네네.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자, 다음 또 면접 보실 분 있나요?
네. 들려요?
아, 형님 이제 들립니다.
아, 계속 혼자 말했어, 아까부터.
아니, 형님, 그 뭐냐, 이름이 뭐, 그 닉네임이 아까 뭐였죠?
피유티, 버시요, 벗.
벗, 그 스펙 얘기해주세요.
네. 영변 에이르나고요.
네.
방어 백삼십이, 리덕 이십이, 마방 백팔이요.
네. 이십이. 와, 오케이. 자, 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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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과금 좀 했네.
오케이. 과금 얼마 하셨어요?
과금 천이백 했습니다.
천이백만 원.
네.
이 형님은 내가 아시는 형님, 형 직업이 어떻게 되십니까?
네, 병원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자, 의사 합격. 자, 일단 합격. 자, 일단 형은 우리, 우리 혈맹의 그 문법을 이끌 사람입니다. 형님, 아시겠어요?
그 원래 지금 친구가 탱크열에 있거든요.
아, 지금.
네, 현재 있는데 그 친구가 탱크를 오래 했는데 버리고 지금 계속 기다리고 있었어요.
네. 아, 탱크를 오래 했는데 형이 그냥 저 같이 하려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네, 전 일 군 거부합니다. 이 군으로 하겠습니다.
와, 역시 마인드가 되신 분이네. 형이 그러면 이 군에 형이 오브를 책임져 주십시오.
네네.
아, 오케이. 형 뭐 자리 하나 드릴게요.
저 뭐 다 배웠으니까.
잠시만. 자리 어떻게 주냐? 자, 잠시만. 아니, 잠시만. 이 와중에 김두식이라는 분이 저한테 뭐라 했냐면, 기뉴다님 계좌 주시면 제가 돈 넣을 테니까 아이디 사주실 수 있나요? 아, 형님, 이게 공인중개사가 아니라 제가 그 여러분들이 사서 오셔야 돼요. 그리고 와이프 때문에 밤에 게임 못하고 게임할 수 있는 시간에 회사에서 열 시부터 여섯 시까지라는데 안 됩니다. 아이디가 없는데 어떻게 게임하나요? 안 됩니다. 아이디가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저, 아니, 그러니까 형님들 입금이 가능한 게 아니라 형님들이 입금해도 <laughs> 내가 못 사준다고요. 캐릭 매물을 형들이 보고 사야지 왜 나한테 삼백을 입금하고 나한테 사달래 캐릭을. 아니, 나 브로커가 아니야. 아니, 호카니 형님 쟤한테 싸주셔도 제가 못 구해드린다고요. 아니, 형들이 구해서 와. 진지하게. 아니, 두, <laughs> 조직님은 얼마까지 사실 건데요? <laughs> 이번 달 명절 떡값 나오는데 박는다고요? 아, 진짜 돌겠네 진짜로. 그리고 중요한 게 형님들, 저한테 수수료 주셔도 캐릭 중계 안 하니까 저한테 그 수수료 <laughs> 얘기하지 마세요. 아니, 그 수수료를 왜 얘기해요 형님들. 저 안 됩니다. 그거 안 되고 백만 원이면 기뉴다님 도와드릴 수 있습니까?
어, 근데
형 뒤늦은 사업보자.
아.
저